세상에. 네, 오늘은 4월 9일이에요. 금요일입니다. 오늘 군위 위천강에서 대박 났습니다. 한쪽 포인트에서 7, 8, 9명이 쭉 포인트에 앉았는데 다 장박하는 손님도 고기를 잡았지만 어제 한 3분 정도 1박으로 들어갔는데 3명 다 고기를 잡았어요. 옥수수를 쓰는 것 보다가 이분들은 또 부들 딸기를 썼거든요. 부들 딸기가 너무 괜찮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계속. 그 다음에 제가 또 선물로 드린 또르륵 밑밥을 가지고 또 뿌렸더니 너무 효과가 좋다고 일부러 전화가 왔어. 가게에 들리지 못하고 간다고 사진만 남기고 또르륵 밑밥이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고 꼭 뿌려서 부들과 함께 위천강에 가시는 분들은 한번 권해보라고 말씀을 해요. 본인들이 쓰시는 뭐 다 특유의 밑밥들이 있겠지만 혹시 또 특별히 정하지 않은 부분이 있으면 또 딸기 부들을 한번 써서 또르륵을 뿌려갖고 해보는 것도 좋아요. 일부러 또 가시면서 전화가 왔어요. 못 잡는 분도 있긴 한데 그 세 분들은 이 부들과 함께 또르륵을 뿌려서 좋은 결과를 봤다고 말씀을 하십니다. 세 분이 간데 한 분은 4마리, 5마리 이렇게 잡고 본인은 한 10마리 되나? 그 수달망에서 한 망태기 사진을 보내오셨어요. 제가 좀 전에도 올려드렸거든요. 위천이라 그러고 우리 엄조사님 팀. 그래서 오늘 아침은 막 조항이 막 살아납니다. 군위 위천으로 빨리 오세요. 지금 난리 났어요. 빠방 터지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살아나는 분위기 조항이 들어옵니다. 오늘은 4월 9일 금요일이에요. 딸기 부들과 또르륵과 함께 군위 위천에서 사용하세요.